안녕하세요, 태지쌤이에요. 오늘은 저와 함께 골프를 주제로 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공놀이를 좋아하시나요? 여기 축구공도 있고요. 배드민턴, 탁구, 농구, 테니스, 그리고 여기 골프공도 있네요. 오늘 만들 건 자동으로 움직이는 골프 기계인데요. 골프채는 이렇게 손으로 잡는 그립, 그리고 샤프트, 그리고 골프공을 치는 헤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모터를 이용해서 이 골프채가 골프공을 치는 모습을 구현해 보도록 할게요. 오늘도 부품이 굉장히 몇 개 안 되고요. 굉장히 간단합니다. 완성된 모습이고요. 실제 골프공을 이용해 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. 이때 끝에 한 칸을 남겨두고 두 번째 칸에 축 이거를 끼워줍니다. 자, 벌써 완성이 되었는데요.
안녕, 난 고래로봇이야.
여기 실제 골프공이 있습니다. 여기 블럭에 보면은 4개 툭 튀어나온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가운데 부분에 골프공이 딱 아주 안정적으로 올라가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. 바로 여기 있는 이 모터를 회전시키면 이 골프공을 이 골프채로 칠 수가 있겠죠? 그러기 위해서는 모터를 회전시키는 명령 블럭을 활용할 겁니다.
프로그램 시작. 모터 시작. 프로그램 실행. 프로그램 실행. 프로그램 실행. 프로그램 실행. 프로그램 실행.